이제는 부산 KCC 이지스, 케이씨씨의 연고지 이전, KBL 전격 승인. 이천이십삼 년 프로농구 오프시즌 지금까지 가장 큰 이슈는 일 년 만에 막을 내린 캐롯점퍼스의 차기 시즌 행방이었고, 이는 대명소노그룹의 서준혁 회장의 결단으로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라는 새로운 고양시 농구단을 창단하게 되면서 해피엔딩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젠 개막이 두 달도 남지 않은 시점. 그런데 지난 팔월 삼십일 이에 버금가는 충격적인 소식이 또 하나 터졌습니다. 프로농구 명문구단이자 이십이 년간 전주에 연고를 두고 수많은 역사를 써내려간 케이씨씨가 다가올 이십삼 다시 이십사 시즌부터 당장 연고지를 부산으로 이전하겠다고 발표한 것인데요. 이번 오프시즌 최대어 중 하나였던 최준용을 에프에이로 영입하며 라건아, 이승현, 허웅, 송교창, 최준용으로 이어지는 국가대표 라인업을 완성하며 이번 시즌 이적 시장을 통해 가장 놀라운 로스터를 구성한 케이씨씨였기 때문에 이번 발표는 더욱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케이비엘로부터 승인까지 순식간에 처리한 케이씨씨는 부산시장과 부산시에 연고를 둔 여자 프로농구단 BNK 측과 접촉하여 향후 성공적인 부산 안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주에 자리 잡은 케이씨씨는 스물두 시즌간 수많은 슈퍼스타들과 탄탄한 성적으로 농구 명문으로 자리하게 되었는데요. 올해로 오십 살을 맞이하는 노후화된 경기장 때문에 케이씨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처음으로 연고지 이전을 시도했으나 전주시의 체육관 신축 제안으로 이전을 취소하고 전주에 남았습니다. 하지만 칠 년 동안 신축 체육관 공사는 시작도 되지 않았고 설상가상으로 현 체육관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전북대는 이십오 년까지 체육관을 비워달라는 통보를 하자 케이씨씨는 더 이상 참지 않고 프로농구팀 유치에 적극적인 러브콜을 보낸 부산시로 떠났습니다. 전주시는 뒤늦게 케이씨씨가 알고 있는 사실은 오해였으며 이십육 년 신축 체육관 완공 예정과 함께 현 체육관을 완공 전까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알렸지만 이미 떠난 기차를 돌릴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전주시의 답답한 행정에 뜨거운 사랑으로 유명한 전주 케이씨씨를 응원하던 팬들은 당일에만 백오십 개가 넘는 민원과 연락을 던졌고 홈페이지가 마비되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한편 부산으로 연고를 이전하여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게 된 케이씨씨는 부산과 협의 끝에 사직체육관을 홈구장으로 사용하기로 하면서 여자 프로농구팀 BNK 썸과 함께 홈구장을 공유하는 문제를 새로운 과제로 얻었습니다. 하지만 약속을 번복하며 집주인 아래서 바보처럼 당하는 것보다 따뜻하게 환영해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새로운 룸메이트와 앞으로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쪽이 훨씬 긍정적이라고 생각됩니다. 한때 농구의 성지 중 하나였던 부산의 새로운 농구팀이 신생도 아닌 이번 시즌 슈퍼팀 구성을 마침 완성한 케이씨씨라니 정말 부산 농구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고향 프로농구단을 유치하지 못한 소노와의 새로운 라이벌 구도도 새로운 시즌 소소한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